아, 이제는 아빠 크루즈 컨트롤을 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어, 어,
아래 버튼을 누르면 크루즈 컨트롤이 커집니다.
음,
지금 칠십, 아빠가 칠십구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은 현재 칠십구 킬로미터에 설정이 됐고요.
어, 어,
속도를 올리는 거는 요 핸들에 있는 요 버튼을 위로 올리면 이렇게 하나씩 올라가요.
어, 더 올릴 필요 없어. 어, 어, 이렇게. 어, 어,
하나씩 하나씩 속도가 올라가고 요거를 꾹 올리고 있으면 한꺼번에 십 킬로미터가 딱 맞춰줘서 구십 킬로미터가 돼요.
음, 어, 어,
그럼 아빠 엑셀 떼세요. 엑셀 떼세요.
어, 구십으로 나가는데?
엑셀 떼세요. 두세요. 두세요. 엑셀 두세요.
어우,
두세요. 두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두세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엑셀 자신 있게 놓으세요.
악세 떼었어.
또 떼셨죠?
어, 떼었어.
예, 그러면 다시 백 킬로미터까지 올릴게요.
어,
그럼 이제 백 킬로미터 됐어요. 그럼 두세요 이제.
음,
예, 백 킬로미터 맞추고 이제 더 이상 안 올려요.
음,
안 올리고 앞차가 있으면, 어, 앞차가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면 아무리 백 킬로미터로 설정을 해놔도 구십 킬로미터로 맞춰서 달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어, 어,
얘는 한 백 킬로미터로 달릴 거야. 그럼 이제 아빠 페달에서 놓으시고, 예, 발을 편안하게 아래 두세요.
어, 어, 넣었어. 음,
그리고 전방 주시하시면서 뭔가 끼어들 것 같다거나 그럴 때만 살짝 브레이크에다가 발을 올려서 방어운전을 하시듯이, 아, 얘가 좀 위험할 것 같다, 그때만 브레이크를 올려주시면 되는 거고, 평상시에는 아빠가 이제 계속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엑셀 밟았다 하면 다리가 아프니까 지금처럼 편안하게 페달에서 그냥 다 아래 내려놓고 이렇게 운전하시면 돼요.
어, 어, 음, 어,
가만히. 네, 네, 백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어, 백으로 가는 거야. 어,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크루즈 컨-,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어,
네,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다시 누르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꺼지는 거예요.
지가 간다고? 어, 어, 밑에 걸 누르면, 어, 위에 거 시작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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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시겠죠? 네, 밑에 아까 켰던 걸 다시, 아, 요, 요, 요 두 개 버튼이 두 개인데 아래에 두 개 중에 위에 있는 걸 누르시면 시작, 또 똑같이 누르면 꺼지는 거.
어, 어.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한 번 누르면 켜지고.
약 칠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